아니, 오빠가 언제부터 중국 다이어트를 보셨어요? 오빠는 막 엉큰녀, twerking 이런 거였잖아요. 오빠 원래 취하면 사람이 좀 약간 이렇게 진상이세요? 와, 나 밥 먹은 거 토 다 할 뻔했잖아 방금. 야, 방금 다 올라올 뻔했다 진짜로. 깜짝 놀랐네요 진짜로. 진상이라고 했나요 제가 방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오빠 제가 잠깐 미쳤었나 봅니다. 미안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죄송해요! 아, 오빠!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에요. 무릎 꿇었잖아요. 무릎 꿇었어요, 오빠. 죄송해요.
Drop it.
예! 아, 오빠! 아이! 아, 진짜 뭐야! 아니, 안 보고 나가긴 어딜 나가요, 오빠. 안 보고 나가긴 어딜 나가냐고. 댄스만 보고 나가자. 아, 나갔어. 와, 나갔어. 그러면 댄스 하나 갑시다.
Hit it.
오랜만에 이거 한 곡 합시다. 어떻습니까?
DJ. Mirror, mirror on the wall.
자, 오늘
M.O.M. 무대로. We yes.
자, 막곡 댄스야.
A list. 이리로 와서 get down with this. Say hell no, leave it now. 둘 중에 하나 뭐 아니면 더. You spin, I'm in. 이제부터 let the party begin. Tick tock 시간 없어 움직여 your body. DJ drop it like it's hot. 뒤처지지 않아 벌써 지치면 안 돼. Don't stop, do it from the top. Gonna get you, get you with that pow, pow, pow. 나를 자꾸 자꾸 신이 나. 오늘이 날이야 final round. 오늘은 한 번뿐 ready or not, ready or not. Show me 보여줘 네 가치 춰 다 같이. Ready or not, here we go. 눈빛 보내면 네 몸짓 보여줘 네 손짓. Ready or not, here we go. Ready or not, ready or not, with that pow pow pow. Ready or not, ready or not, with that pow pow pow. 후회 후회하지 마, 마. Don't wait, 건 부질없어 나나. 눈치 보지 않고 make me feel good. 적어도 지금은 I'll make the rule. Gonna get you, get you with that pow pow pow. 나를 자꾸 자꾸 신이 나. 오늘이 날이야 final round.
아이, 씨발 새끼! 아, 이쁜 척 존나 하고 있는데! 아, 짜증나! 아! 아!
이건가.
오늘은 한 번만 ready or not, ready or not. Show me 보여줘 네 가치. 춤을 춰 다 같이. Ready or not, here we go. 눈빛 보내면 네 몸짓 보여줘 네 손짓. Ready or not, here we go. Ready or not, ready or not, with that pow pow pow. Ready or not, ready or not, with that pow pow pow.
아, 진짜 씨발. 와! 와, 나 진짜 토할 것 같은데? 으, 아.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씨발. 이제 끝났겠지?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아. Alright. 다시 시작해. 끝나지 않아. 끝나.
와!
와! 아, 존나 땀나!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아. 키키키키키키.
아, 진짜 짜증나요.
끝나지 않아. 끝나지 않아. Show me 보여줘 네 가치 춤을 춰야지. Ready or not, here we go. 눈빛 보내면 네 몸짓 보여줘 네 손짓. Ready or not, here we go. Ready or not, ready or not, with that pow pow pow. Here we go. Ready or not, ready or not, with that pow pow pow.
와, 와, 진짜 더워. 저기 유청계라 표정 당당한 거 보세요. 꼴 보기 싫지 않나요? 와! 자, 즐겁습니다. 즐거워요. 아주 즐거워요.
Baby you 난 말이 Baby you 이런 내 맘이 설레이는 순간
You 설레임 you 난 너를 자, 여러분, 이제는 방종 멘트를 이제 아까 저거 내가 아까 일부러 내려놨었거든? 어디 갔어? 어디 갔니? 자,
Baby you 난 이런 말이 많은 오늘 Baby you 이런 내 맘이 설레이는 순간 넌 나를 몰라 자꾸만 돌아 왜 몰라 왜 그걸 몰라
사실 오늘 1부 때 받은 벽지가 하나가 있어요. 이거거든요?
장난이 아니야. 용기를 내 망설이지 좀 마. 눈을 감고 내게 와 날 안아봐. Come to me, baby kiss my lips. 심장이 쿵 내게
오늘 1부 때, 아, 같이 가! 나도 갈 거야! 자, 여러분, 오늘 진짜 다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거 받으면 레견내는 걸 알아서, 진짜. <laughs>
다가와 날 떨려와.
역시 우리 지공주 나에 대해 너무 잘 알아. 야, 진짜 너 이 정도면 나를 너무 파악한 거 아니야? 자, 아, 오늘도 진짜 여러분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로. 자, 이제 방송 멘트 할게요. 진짜 하트가 3개째야. 이게 세 번째라는 거지. 자, 얘들아, 오늘 진짜 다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진짜로. 오늘 진짜 우리 공주 MVP 너무 고맙다, 공주야. 진짜로. 만개 5짜리 두 번째, 나의 5짜리 너무너무 고맙고, 그 다음에 5792 오늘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쟁이도 오늘 5792 너무너무 고맙고, 그 다음에 오늘 도현이 오늘 통큰 팬가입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미약오빠. 미약오빠 이 늦은 시간 호출에 와주셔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밤빵이가 오늘 진짜 힐러 해주다가 마지막에 킬러가 된 것 같은데요. 밤빵아, 그래도 난 너가 좋아. 진짜로. 우리 밤빵이도 오늘 진짜 오늘 나랑 너무 잘 놀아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호원이 오늘 진짜 정말 힘들 때 도와준 우리 호원이 진짜 오늘 잊지 않을게. 진짜 호원아, 너 아까 그 얘기 한 거 기억나? 그 일 그만둬서 당분간 풍속이 힘들 것 같다 그랬잖아. 얼른 취직해. 난 네가 취직하고 빨리 부자가 됐으면 좋겠어. 그래야 나도 부자가 될 것 같으니까. 아, 우리 호원이도 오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진짜 즐거웠는데요. 내일은 원래 쉬는 날인데 킬 수 있으면 제가 한번 노력을 해볼까요? 자, 얘들아, 오늘도 진짜 너무너무 고마워. 야, 미친 속마음을 말하면 어떡해. 뭐 우리 늘 다 같이 이렇게 척척하지 않고 속마음 원래 다 얘기하잖아요. 애가 너무 솔직해. 아, 질주 오빠도 오늘 끝에 자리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할 거 없으면 진짜 일요일에 방송 킬게. 아니, 쉬는 날인데 고민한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기특합니까? 자, 여러분, 오늘 진짜 너무 고마워. 공주야, 오늘 진짜 난 너가 있어야 되나봐, 공주야. 진짜로. 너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난 너무 크다, 진짜로. 우리 공주 너무너무 사랑하고 오늘 진짜 식대까지 뽑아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공주야. 진짜로. 자, 여러분, 우리는 그러면 내일 볼 수도 있고 아니면 모레 볼 수도 있습니다. 빠빠, 안녕. 나 진짜 간다. 그래요. 삼계탕 만들러 한번 가겠습니다. 와, 좋아. 자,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내 이름은 슈퍼
바위! 수고했어. 고마워. 네!